오늘도 주의 날이 밝았습니다. 하나님만이 기뻐하시는 복된 은혜의 역사가, 찬양의 역사가, 그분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역사가 오늘 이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26장 1절로부터 14절입니다. 빌닷에 대한 욥의 반응으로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경계가 없으신 삶과 죽음조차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귀한 본문입니다. 근데 앞절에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욥기 25장 4절 6절을 보게 되면 빌닷이 욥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이렇게 비난하는 빌닷을 향하여 욥이 2인칭 단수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2인칭 복수형으로 모든 친구들에게 두루뭉실하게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하던 욥이 이제는 작정하고 2인칭 단수, 바로 너라고 지칭하면서 빌닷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오늘 이 본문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별일이 아닌 일들, 별 상황이 아닌 일들을 가지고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와 함께 서로 말을 통하여서 말로 아프게 다투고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오늘 5절로부터 마지막 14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14절입니다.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아는 경험에 의한 인생의 지식은 하나님 앞에 지극히 작은 것일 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에게 말로써, 내가 아는 경험들로서, 내가 아는 지식으로서 아무렇게나 판단하며 아프게 하며 서로 다투는 어리석은 자리에 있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좀 끊임없이 제가 강조하는 한 용어, 틀린 사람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늘 기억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시며 주 안에서 같이 형제자매된 한 사람 한 사람을 오늘도 사랑하는 복된 역사가 임하길 원합니다. 5절로부터 쭉 살펴보게 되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궁창을 펼치시고 땅을 공중에 매다시며 또 물을 구름으로 받치시며 그 물을 담아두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신 진정한 창조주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나아가 이렇게 우리 눈으로 보이는 살아가는 생명의 삶 또한 주장하고 계시지만 죽은 자들, 6절에 보니까 스올도 멸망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아바돈, 곧 죽은 사람들이 거하는 그곳조차도 하나님 앞에 가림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진정한 교훈은 하나님 앞에 창조주로서 모든 것을 만들어 놓으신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 나아가 보이지 아니하는 죽음 너머의 세계까지도 가리울 것이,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가릴 곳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다시금 나의 말과 행동을 점검하시며 사람들에게 눈에 보이는 경건의 모양이 아닌 참된 경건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눈을 만홀히 여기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가리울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죄가 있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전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깨끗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리울 것 없습니다. 우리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 고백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